오늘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던 대지도자 모세가 죽고 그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에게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모세라는 걸출한 지도자의 후임이었기 때문이죠. 모세는 어떤 인물입니까? 하나님께서 <coughs> 모세를 통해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기도 했고 약 이백, 이백만이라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홍해를 갈라 함께 건너기도 했습니다. 광야 반석에서 물이 나오기도 어, 그렇게 했고, 모세가 그 높이 들고 있던 그 놋뱀을 보면 사람들의 병이 낫기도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직접 십계명을, 하나님께 직접 십계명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를 통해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뭐 모세가 능력이 많은 인물이었다, 뭐 이런 것을 말하는 것입니까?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신 것 외에 그 모든 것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어, 십계명을 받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모세라는 인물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역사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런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의 그 후임으로 이스라엘을 이끄는 지도자가 여호수아가 되었으니 얼마나 부담감이 컸겠습니까? 그리고 모세가 죽은 이후 모세를 대신해 이 가나안 땅 정복이라는 대과제를 이어받았으니 여호수아에게는 아마 여러모로 많은 부담이 있어서 근심이 아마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여호와가, 여호수아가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다 같이 우리 이 절 삼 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시작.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아멘.
우리는 이 두 구절에서 우리 맨 마지막 단어인 이 주었노니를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었노니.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 초반부에 보시면 여호수아야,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일어나 내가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여기서 말하는 그 땅은 가나안 땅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말하는 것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입니다. 이제 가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런데 삼 절 중반부부터 보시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곳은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아멘. 여기서 이제 주었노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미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주었노니라는 단어를 통해서 두 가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만물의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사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때 제 딸이 만약에 제, 제게 사과를 달라고 아빠 사과 좀 주세요 했다면 제가 딸에게 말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 내가 갖고 있는 사과 이미 너한테 준 거야, 가져가. 무슨 말입니까? 이 준다, 이 준, 내가 너에게 줄게, 이 준다라는 말에는 그것이 내 소유라는 것이 포함이 되어 있는 의미입니다. 내 것이기 때문에 너에게 줄게 라고 말을 하는 거죠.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의 주인 되신다라는 것이 이 주었노니, 주었노라, 이 주다라는 단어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온 땅의 주인이시고요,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산과 바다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주었다라고 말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의 주인이시다라는 그 의미가 이 주었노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의지는 곧 성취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의지와 인간의 의지에는 결정적 차이가 있습니다. 인간의 의지는요, 인간이 어 그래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의지를 갖는 순간 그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의지를 완성시킬 때까지, 의지가 해결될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해요. 하지만 하나님의 의지는 하나님의 의지를 가지시는 순간 그것이 완성이 됩니다. 텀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의 그 의지의 결정적 차이가 그것입니다. 얼마 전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이고 이 약속은 곧 성취다, 이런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이고 약속은 곧 성취죠. 여기에 우리, 여기에서 이제 우리에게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방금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이고 약속은 성취라고 말을 하셨는데 또 이전에는 하나님의 의지가 성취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것에 대한 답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의지는요, 하나님의 그 말씀, 약속, 성취 중에서 이 말씀 전에 이루어지는 작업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지를 가지십니다. 그리고 그 의지를 우리에게 말하십니다. 그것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말씀이 약속이 되고 약속은 성취가 되는 것이죠. 순서가 이렇습니다. 의지, 하나님의 의지, 말씀, 약속, 성취. 그래서 하나님의 의지는 곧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나님의 그 하고자 하심, 하나님의 그 의지는 우리 삶 가운데 곧 성취로 드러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이 가나안 땅은 이미 그들의 것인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사 절을 보겠습니다. 사 절, 레바논, 유브라데강, 해쪽 속, 해 지는 쪽 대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지역으로 보시면 동서남북 그 온 지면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온 지면을 내가 이미 너희에게 주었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오 절 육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야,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해줄게. 아무도 너를 대적할 자가 없어 걱정하지 마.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해라. 내가 네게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어서 결국 그 땅을 차지하게 해줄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굳건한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오 절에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여호수아에게 함께 해주겠다고 약속하셨던 것, 이것은 여호수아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세가 뭐 이적을 베풀고 기적을 베풀고 그게 아니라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 안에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시면 어떡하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기적과 이적을 베풀 수도 있었고, 이 대백성을, 이백만이라는 이 백성을 끌고 모세가 갔던 것인데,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러한 걱정이 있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의 그 부분을 정확하게 딱 아시고 말씀을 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나아가 이 앞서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요, 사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적용되어야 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이 여호수아처럼 앞길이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자녀를 키워갈 때도 내가 잘 키워낼 수 있을지 그런 두려움이 생길 때도 있고요. 자녀를 출가시키고 결혼시킨 후에도 자녀들이 잘 살아갈까 그런 걱정이 드는 것이 바로 이 부모, 인간의 마음입니다. 어제도 어떤 성도님께서 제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부터 이제 일을 새로 시작하는데 걱정이 된다. 기도를 해달라. 무언가 내 앞길 가운데 새로운 것을 도전할 때, 새로운 일들이 생길 때 우리 안에 두려움과 걱정이 엄습해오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의지해야 될 대상이 누구입니까? 우리 신뢰를 드려야 될 그 대상이 누구십니까? 예, 우리는 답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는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그 부분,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는 그 부분, 우리가 원하는 그 부분에 대한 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그것입니다. 여호수아가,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다. 그거에 대한 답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데 이 두려움이 앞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해줄게 라고 그 답을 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 삶 가운데 각자가 필요한 그 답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몸이 아프실 수도 있고요. 어떤 부분은, 어떤 분은 자녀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내 안에 내가 다시 한번 일어날 힘이 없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고 걱정이 되고 여러 상황 가운데 우리는 답이, 어떠한 그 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필요한 그 답을 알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필요한 답을, 나에게 딱 맞는 답을 갖고 계신 것, 예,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답을 우리에게 보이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주시지 않을 때가 있단 말이죠. 분명히 하나님께는 그것이, 그 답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것을 해결해 주시고 주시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다 같이 우리 칠 절과 팔 절을 보겠습니다. 이 칠 절과 팔 절이 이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이 구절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거든요. 칠 절과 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십니다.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로 말하면 이 성경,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성경, 이 말씀에 대해서 철저하게 지키고 묵상하고 따라 행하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할 때 너희의 삶이 평탄하여지고 형통하여질 것이다. 여호수아에게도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왜 답을 알고 계신데 왜 나에게 그 답을 보이지 않으실까? 왜 내게 행하지 않으실까? 하나님께 먼저 여쭙기 전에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있다라고, 예, 오늘 이렇게 새벽에 나오셔서 말씀을 사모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정말 애쓰시는 분들, 너무 저는 정말 개인적인 마음으로 아, 너무 대단하시다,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렇게 새벽에 나오고 이러한 보여지는 모습에, 이런 모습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잘 의지하고 있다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새벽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우리가 살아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경청하는 것이죠. 그것이 묵상하는 삶입니다. 듣고 땡치는 것은 묵상하는 삶까지 가는 것이 아니고 듣는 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을 지켜 행하라, 거기까지 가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묵상하라, 거기까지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강대상에서 예, 오늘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를 보면요, 정말 말씀의 홍수 가운데 살고 있거든요. 새벽 예배 쭉 있고요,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대예배. 내가 시간이 안 되면 때로는 안, 뭐 못 오는 분도 계실 수 있겠지만은 내가 시간이 나면 또 와서 예배 드리고, 또한 시간이 안 돼서 몸이 아파서 집에서도 유튜브를 틀면 바로 말씀을 봅니다. 우리 교회 말씀뿐입니까? 옆 교회 말씀은 어떤지 확인할 수도 있고, 저 먼 지역에 있는 한국에 있는 누구 목사님 어떤지 유튜브를 통해서 바로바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말씀의 홍수 속에 살아가요. 하지만 홍수 속에 살아가면은 우리가 그 홍수 가운데 잠겨서 우리 온몸을 적시고 우리가 막 정말 그 안에 잠겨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주도하시도록 꽉 잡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홍수를 언덕 위에서 먼 발치에서 보고만 있는 것입니다. 홍수 가운데 있지만 말입니다. 말씀이 우리 삶을 주도하게 하고 하나님이 내 삶을 강권적으로 역사하도록 우리 삶을 딱 내어드려야 되는데, 먼 발치에서 하나님 역사하십시오, 나는 지켜만 보겠습니다, 멀리서요. 그런 태도가 혹시나 우리의 삶은 아닌지, 예, 저부터 네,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 내가 너를 도울 건데 너는 율법, 모세를 통해 내게 준 율법, 오늘날 따지면 우리에게 따지면 말씀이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라, 묵상하라, 그대로 삶을 살아가라. 그리하면 내가 평탄하고 형통하게 해줄게. 내가 너와 함께 해줄게. 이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십니까? 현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담대함으로 말미암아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강하고 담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 함께 하신 것, 예, 그것이 맞죠. 그런데 함께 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내 삶을 열어드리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삶을 통해 정말 그 들었던 말씀, 받았던 말씀, 내가 읽었던 이 성경을 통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내 삶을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드러내는 삶 아닙니까? 그때 비로소 우리 삶은 평탄하여지고 형통하여지고 그제서야 우리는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땡치고 말씀을 듣고 흘리고, 그것은 우리가 삶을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저는 그때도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던 것 같은데, 전도가 단순히 이 자리에 데리고 와서 앉혀놓는 게 전도가 아니라 앉혀놓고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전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 안에도, 교회를 다닌다고 말하는 사람 안에도 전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앉았다만 가는 사람이 혹은 혹여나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누군지 판단하진 못하지만 우리 교회는 백 퍼센트 아닐 수도 있지만 옆 교회에서는 그럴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처럼 단순히 말씀을 듣고 땡치는 거, 그거 말고 말씀을 듣고 삶으로 그걸 살아내는 사람들에게, 오늘 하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사람들에게 평탄이 있고 형통이 있고, 이 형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라는 그것이 바로 형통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듣고 나가실 때, 저 이 교회 정문 나가실 때 말씀 놓고 가지 마시고요, 들고 가셔서 마음 가운데 잘 새기시고, 내가 말씀을 오늘 잘 살아내고 있나, 오늘 들었던 말씀이 뭔가, 어제 담임 목사님께서 강대상을 통해 선포하신, 하나님께서 이 강대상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이 무엇인가 듣고 묵상하며 삶을 살아갈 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평탄을 주시고 형통을 주시고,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오늘도 살아가셔서 강하고 담대하게 내 앞에 있는 문제들 다 떨쳐버리시고요, 확 이겨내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한다, 이 믿음으로 돌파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